한동훈 씨는 겁이 많은 편인가요? 갑자기 그 사람이 궁금해지네. 유유상종이니까.
예.
유유상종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대표라든지 보면 다 이익 집단이에요.
예.
이익 앞에 눈이 멀어요.
예.
그래서 이익 때문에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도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중앙지검장 시절부터 대권을 향해 달렸던 걸로 제가 들었는데 자기가 대통령이 돼서 어떻게 나라를 움직이겠다는 거 아니고 인사권을 어떻게 행사해보고 싶다.
예. 음.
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힘을 과시하고 싶다라는 그런 수컷 본능 같은 거였던 것 같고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검찰이 친윤이었던 한동훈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뛰었는지 온 국민들이 봤지 않습니까?
음. 음. 음.
그렇게 김건희 여사랑 카톡을 갖다가 수백 번 하고 그렇게 해서 같이 대통령을 만들었는데 한동훈 대표가 자기가 이제 대통령을 이어받으려고 하면서 자기 색깔 드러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
네.
음.
기르던 개가 왜 저 짓을 하냐 하고 분노하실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 기르던 개가 같다고 느꼈을 거예요.
예.
네.
김건희 여사나 그랬던 행태를 보였었으니까요.
예.
그쵸.
그렇게 해서 이익으로 눈이 멀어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충성을 다했던 건데 이제 자기가 대통령이 될 것 같으니까 흔들려서 갑자기 이제 정권 소 대통령처럼 부대통령처럼 으쓱하다가 그때 탄핵 정국에서 왔다 갔다 했잖아요. 이익이 눈이 멀어서 얕은 분이라서 얕게 움직이시다가 다 들통이 난 것 같아요. 검사들 정치하면 안 됩니다.